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지갑은 지켜드리는 작은 유튜버 궁금하기입니다. 여러분들은 로또를 구매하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많은 분들이 로또를 구매하는 이유가 굳이 당첨되지 않더라도 단돈 5,000원으로 일확천금의 주인공이 될 수 있다는 가능성이 존재한다는 것, 품속에 있는 사직서를 일주일 더 미뤄놓을 수 있는 그런 인내심을 구매한다는 것, 그것이 로또가 주는 진정한 의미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번 언박싱은 아주 작은 의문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적은 금액으로 일확천금의 주인공이 될 수 있다는 것, 그것을 로또라고 한다면 단돈 12만원 투자로 2억 원의 주인공이 될 수 있다는 것 역시 로또라고 할 수 있는 것 아닐까? 아트뮤는 가성비 충전기와 케이블을 제조하는 국내 브랜드로 이전에 충전기를 한번 리뷰했던 적이 있고 서울시 우수기업 브랜드로 5년 연속 선정된 굉장히 신뢰도 있는 브랜드인데요. 가성비 브랜드가 애플 인증이라는 이름과 만나 더 이상 가성비라 이야기할 수 없게 되어버리고 말았지만 제품으로 인한 사고 발생 시 최대 2억 원을 보상받을 수 있다는 사실은 로또를 구매하며 설레이는 그것과 다름없겠다는 느낌. 하지만 서울시에서 인정한 브랜드가 2억 원을 보상해야 할 정도로 제품을 허투루 만들었을 것이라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이번 시간에는 서울시와 애플에서 인증한 브랜드 제품에서 과연 2억 원의 주인공이 될 수 있을지 그 가능성을 알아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려고 합니다. 3인원 충전기이기 때문에 아이폰과 애플워치, 에어팟까지 동시 충전이 가능하고 에어팟 충전 부분은 애플 인증 충전부가 아니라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406g의 무게는 하단으로 무게중심이 잘 잡혀있기 때문에 제품을 사용하는데 불편함을 느낄 만한 부분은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괜찮다고 느꼈던 부분은 모서리 부분에만 자석이 내장되어 에어팟 거치 시에 밀리는 현상이 생기던 이전 ESR 충전기와는 다르게 원형으로 자석이 내장되어 있어 상대적으로 고정이 잘 된다는 점이었는데요. 자력을 확인해보면 인증 충전부보다는 자력이 조금 떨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지만 에어팟을 고정하는 용도로는 그리 부족하지 않은 것 같다는 느낌. 같은 3인원임에도 더 좁게 디자인되어 공간 활용도를 높였고 각도 조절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는데 최대 각도에서 워치에 닿지 않도록 만들어진 섬세함을 통해 가성비 브랜드라는 명성에 걸맞게 이쁜 것보다는 실용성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구성품으로는 충전기와 케이블로 어댑터가 들어있지 않은 걸 보면 역시 서울시에서 인정한 브랜드답게 환경을 생각하는 세계적인 트렌드에 발맞춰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요. 기본 대기 전력은 1W, 다른 인증 충전기들보다는 높은 수준으로 충전기를 안 준다는 것만 빼면 환경은 다른 브랜드들이 더 잘 보호하고 있는 것 같다는 느낌이었지만 여러가지 충전기로 확인했을 때 제가 갖고 있는 모든 충전기들과 호환이 잘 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기 때문에 대한민국 브랜드의 기술력에 자부심을 느낄 수 있었고 30W 미만 충전기에서는 작동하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만 주의해서 사용하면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먼저 맥세이프 충전부부터 확인해보면 아이폰에서 최대 15W 충전이 가능하고 10분 동안 충전했을 때 다른 인증 충전기들과 같은 수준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계속해서 충전해서 확인해보면 7W 미만으로 낮아지는 모습으로 높아지는 온도로 낮아지는 출력은 역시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동전은 역시 충전할 수 없는데요. 동전을 충전할 수 없다면 2억 원의 보상은 의미가 없어지기 때문에 자세히 확인할 수 있는 더 얇은 금속 물질이 필요했고, 어떻게 확인해야 할지 고민하다가 마침 최근 160만원 주고 구매했던 유심핀이 있어 조금 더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유심핀을 중앙에 부착한 뒤 안전을 위해 기기를 이격시킨 상태에서 확인해보면 2W 미만으로 전력이 공급되고 1분 이내로 차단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조금 더 정확한 확인을 위해 살짝 측면으로 이동해서 확인해보면 최대 5W대로 출력이 유지되는 모습, 30분 동안 가동했을 때 유심핀의 온도는 51도로 온도는 조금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지만 일확천금을 노리기엔 조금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애플워치 충전부는 최대 5W로 10분 동안 충전했을 때 고속 충전을 충분하게 유지하는 모습, 다른 부분들과 함께 사용했을 때 자연스럽게 전력이 공급된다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요. 여러 방법으로 확인했지만 딱히 부족한 부분이 없어 보이는 모습은 너무나도 안정적으로 전원이 공급된다는 느낌. 안정적으로 전원이 공급된다는 건 2억 원의 주인공이 될 수 있을 가능성은 없어 보인다는 결론이었기에 굉장히 아쉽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세상은 생각만큼 호락호락하지 않기 때문에 일확천금이라는 건 역시 허황된 꿈이라는 걸 다시 한번 느끼고 모든 것을 포기하려는 찰나 작은 희망의 씨앗을 발견할 수 있었는데요. 하단 충전부 정중앙에 유심핀을 부착하고 확인해보면 약 1분 만에 99도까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더라고요. 어떤 이유로 이런 차이가 발생하는 건지 조금 더 자세히 확인해보니 이물질 10%대에서 전력이 차단되는 인증 충전부와는 다르게 99%에 도달했음에도 열일하는 모습을 통해 같은 제품 내에서도 이물질 차단 기능이 서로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요. 이건 이물질 차단 기능에서 급 나누기가 되어 있던 ESR 충전기 중 차단 기능이 없다고 봐도 무방하다고 생각했던 미인증 충전기보다 이물질 차단 기능이 없다고 봐도 무방해 보였고, 1시간이 지나도록 100도씨가 넘는 온도로 유지되는 모습은 인증 충전부에서 좌절했던 일확천금의 희망을 다시 피어오르게 만들기 충분하다는 느낌이었기에 운 좋으면 스마트폰 폭발까지는 노려볼 만하지 않을까. 경도는 3번입니다. 지금까지 내용을 종합해보면 아트뮤 애플 인증 맥세이프 충전기는 애플 인증 충전부는 준수하게 작동되지만 인증 충전부가 아닌 부분은 안전대책에 조금은 부족해 보이는 모습으로 희미하게 눌러붙은 유심핀의 흔적을 바라보다 보면 어쩌면 2억 원의 주인공은 헛된 꿈이 아닐지도 모르겠다는 굉장히 설레는 마음이 들었는데요.
제품을 긁어봤을 때 인증 충전부를 제외한 나머지 플라스틱 부분들에서 자국이 더 쉽게 생기는 걸 보면 같은 소재의 플라스틱은 아닌 것 같다는 느낌이기 때문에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서는 한번 두드려 봐야겠더라고요. 살아있습니다. 제품을 분해하다 보면 브랜드가 어떤 마음으로 제품을 만들었는지 간접적으로나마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분해는 언박싱의 꽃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제품은 눈에 잘 보이지 않는 부분까지 나사로 견고하게 결합되어 있었고 내부 지지대를 활용해서 튼튼하게 보강해둔 모습까지 역시 서울시에서 인정한 대한민국 브랜드라 그런지 가성비 브랜드에서 볼 수 없는 굉장히 훌륭한 모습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품을 모두 열어본 뒤 먼저 맥세이프 충전부부터 확인해보면 애플 인증 충전기답게 굉장히 견고하게 마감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요. 내부 회로를 다른 인증 충전기와 비교해보면 모든 인증 제품의 내부 일련 번호가 동일하지만 QR코드의 모습이 다른 것을 통해 애플에서 지정된 부품과 동일한 방식으로 제조하고 QR코드를 이용해서 제조업체를 식별하는 것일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애플워치 충전부를 확인해보면 다른 인증 제품들과 동일하게 구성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요. 하단 회로와 연결되어 있는 전선은 길이를 맞추는 게 힘들었기 때문인지 선정리를 위한 테이프가 부착되어 있는데 열이 발생하는 부분에는 내열 테이프, 비교적 안전한 부분에는 종이 테이프가 부착된 모습은 어쩌면 2억이라는 든든한 보장이 있기에 조금 더 친환경적으로 만들 수 있었던 것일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떤 이유로 같은 인증 제품임에도 브랜드에 따라 내부 마감에서 차이가 발생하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엄격한 품질을 통과했음에도 불구하고 뭔가 그을린 것만 같아 보이는 하단 충전부의 흔적을 바라보며 어쩌면 애플 인증이라는 게 제품의 전반적인 품질을 보증하는 것은 아닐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불을 붙여봤을 때 다른 플라스틱처럼 쉽게 녹아내리는 것이 아닌 치즈처럼 늘어나는 굉장히 신기한 소재라는 느낌이었고 딱히 불이 붙거나 하지는 않기 때문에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안정적으로 불이 잘 붙기 때문에 혹시나 화재가 발생한다면 조금 더 든든한 마음으로 집이 불타는 모습을 바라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오늘의 결론, 아트뮤 3in1 맥세이프 충전기는 애플 인증 맥세이프 충전되고요. 애플워치 고속 충전도 가능한데요. 애플 인증이 아닌 하단 충전 부분은 안전대책이 조금은 부족하다는 느낌이지만 최대 2억까지 보상받을 수 있는 후속 대책은 잘 마련되어 있는데 혹시 진짜로 따라하는 분들이 있을까봐 말씀드리자면 의도하고 화재를 유도하는 건 보험 사기가 될 수 있으며 제품 설명에 이물질과 함께 사용하지 말라고 명시되어 있어 집만 태워먹고 보상은 받지 못하는 그런 슬픈 상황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맥세이프 충전기가 필요했던 분들이 로또 사는 기분으로다가 구입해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개인적으로 비싼 가격임에도 인증 제품을 추천할 수 있는 이유가 안전 때문이라는 점, 그리고 안전을 강조하며 판매하고 있는 제품이라면 눈에 보이지 않는 부분까지 조금 더 신경 썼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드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럼 이번 영상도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여러분과 함께 리뷰하며 배워가는 성장형 유튜버 궁금하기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